반갑습니다. BT Basics 김규진입니다. 오늘 나눌 주제는 계약 설계 변경 실무 지침서입니다. 이 지침서는 저희들 공사 중에 공사 전이나 후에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들 설계 변경을 합니다. 그리고 그 공사가 원활하기 위해서는 상호가 소통을 하면서 또 좋은 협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 협의를 잘하기 위해서 그 지침서가 저희들이 필요합니다. 이 지침서만 저희들이 익숙해지면은 그 공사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공사를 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양식은, 이 툴은 저희들이 가정에서 가전제품을 살 때 매뉴얼을 보면 쉽게 운전하듯이 저희들 이 매뉴얼을 익숙해지면은 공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것을 나누고자 합니다. 예, 다음 순서는 저희들 시리즈별로 앞으로 해야 될 순서를 나옵니다. 건축업자 선정 시 고려사항, 건물 관리 유지 보수, 건물 매입 체크사항을 계속 시리즈별로 저희들 나누겠습니다. 다음은 계약 설계 변경 요약서입니다. 이것이 바로 저희들이 이야기하는 그 툴입니다. 그 즉시하면 어떤 건축주나 시공자, 건축사가 요청할 때, 설계 변경을 요청할 때 그 요청자는 상세하게 적어야 됩니다. 준비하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공사 금액이라든가 공사 기간 이것을 산정해냅니다. 금액도 낼 때는 원래 기존 계약이 되어 있는 내역서의 단가가 있으면 그걸 적용하면 되고, 없으면은 마크업 그 프라이스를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면 때론 시간이 걸리죠. 또 이때 가장 분쟁이 되는 것이 첫 번째, 두 번째 이 단계입니다. 이 단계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왜냐하면 서로 conflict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가격이 비싸다 어쩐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고, 또 시공자 입장에서는 또 높은 가격을 부를 수도 있고, 그러나 무엇보다도 합리적인 그러한 문서가 되기 위해서는 가격이라는 게 모든 것이 굉장히 making sense 해야 됩니다. 즉시하면은 reasonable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그러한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는 요청자가 있어야 됩니다. 리퀘스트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걸 문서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. 다음에 그 설계 변경이 그럼 사유가 때론 불분명할 때가 있죠. 그거는 설계 변경이 될 수가 없고 때론 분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설계 변경의 키는 누가 봐도 아, 이거는 변경을 해야 될 아이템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 문제를 가지고 많이들 그러한 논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항상 설계 변경은 분명한 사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과 또 그 다음에 설계 변경에 대한 모든 가이드라인 지침서는 우선 계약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 계약서를 보고 설계 변경을 하면 되는데 그 계약서를 담는 그릇이 여기에 나와 있는 요약서에 있는 아이템들입니다. 이것을 알면은 굉장히 공사를 할 때 쉽게 어프로치 할 수 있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한 관련 서류가 끝나고 나면은 그런 모든 것을 이제는 그동안에 사용했던 그 서류라든가 그런 자료라든가 모든 supporting data를 다 첨부를 해서 현장의 책임자가 서명을 해야 됩니다. 프로젝트 매니저, 현장 소장이 서명을 해야 되죠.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러한 설계 변경에 대한 그 증빙이 필요합니다. 우리가 보통 보면 특히 큰 공사든 적은 공사든 그 자료를 모든 것을 설계 변경 작성했으면 그에 대한 증빙 서류가 준비를 못 해가지고 때론 논쟁이 되고 돈을 받지 못할 때가 흔히들 있지요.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이 기본 자료로서 우선 변경 요청서, 그 변경 요청서가 문서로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. 변경 요청자의 책임 있는 자의 설계 변경 요청서 사인이 있어야 되고 계약서 관련 항목이 그 다음에 카피가 되어야 됩니다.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그 설계 변경에 대한 레퍼런스 되어 있는 항목들을 다 발췌해서 카피를 떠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도면과 스케치, 때론 도면에 원래 당초 도면에 표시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추가된 것은 도면이나 혹은 스케치로서 그때그때 현장에 맞춰서 도면을 스케치를 준비합니다. 다음에 또 설계 변경이 이 초기에 확정시키기 위해서 많은 회의를 합니다. 그러면 그 회의록도 남겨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통신, 전화나 팩스나 이메일, 또 verbal correspondence라 해가지고 구두로 한 것도 다 기록하고 나중에 사인을 확인을 받더라도 다 준비해야 됩니다. 그것이 분쟁 없고 또 건축주와 시공자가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자료들입니다. 그럴 때 이 자료들이 있으면은 설계 변경을 억지를 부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소통 잘 되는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. 그 다음에 사진도 때론 이 계약서에 대한 잘못 이행, 현장에서 잘못 이행하거나 또 뭐 빠뜨리거나 하는 이런 모든 것은 땅속이나 벽속에 묻히기 전에 사진을 다 찍어놔야 됩니다. 이것도 그 나중에 계약 변경, 설계 변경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. 또 우리가 새로운 자재, 기구, 장비, 설계 변경으로서 구입할 때 그런 카탈로그라든가 여러 가지 그 증명이 다 필요하죠. 원산지 증명이 다 필요하죠. 다음에 여러 그 설계 변경의 공사를 위해서 드는 모든 자재 이런 것들, 경비들, 영수증 다 모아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설계 변경을 통해서, 계약 변경을 통해서 모든 크고 작은 일들, 그것을 기록을 다 해놔야 돼요. 이것이 그 공사를 위해서 분쟁을 없애는 지름길입니다. 예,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. 앞으로 시간 날 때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계약 설계 변경에 대해서 또 나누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